안녕하세요. 김실장의 체형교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골반 틀어짐 자가진단법입니다. 첫 번째로 가장 편하게 할 수 있는 건 치마나 바지를 입었더니 자꾸 한쪽 방향으로 돌아가더라입니다. 당연히 골반이 돌아가게 되면, 회전하게 되면 당연히 옷을 입어도 함께 돌아가게 되겠죠? 두 번째는 신발이 한쪽만 계속 달린 현상이 있을 경우입니다. 이 말은 결국 체중 지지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뜻이죠. 한쪽으로만 체중이 많이 실린다는 건 결국 골반도 한쪽으로 기울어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는 다리를 11자로 딱 놓고 섰을 때 무릎뼈, 슬개골이라고 하는 무릎뼈가 서로 다르거나 한쪽 방향으로 기울어져 있거나 혹은 안으로 또는 밖으로 돌아가 있는 경우입니다. 골반이 틀어지게 되면 당연히 연결되어 있는 대퇴골도 함께 변형되기 때문에 회전 변형이 있을 경우 이 슬개골이 수직이 아닌 이렇게 대각선으로 기울어지게 되거나 혹은 무릎 안쪽 뼈가 튀어나오거나 안으로 돌아가거나 밖으로 돌아가는 회전 변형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엄지발가락이 밖으로 휘는 무지외반증이 있다면 이 또한 체중이 정상적으로 지지되지 못하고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골반 변형을 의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평발이나 거위발이 있을 경우입니다. 아치가 내려앉는 평발일 경우 대표적인 휜다리나 골반 틀어짐의 원인이 되고요. 또 발의 볼이 상당히 넓어 보이는 오리발, 거위발이라고 하는데요. 이것 또한 중족골이 무너져서 바닥에 닿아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체중 지지가 정상적으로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골반 변형을 의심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섯 번째, 무의식적으로 짝다리를 자주 짚는다거나 혹은 다리를 꼬고 앉는 게 편하다거나 이런 경우, 이게 자기도 모르게 익숙해져 있고 편하신 분들의 경우는 골반이 틀어졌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허리나 골반에 통증이 있는 경우입니다. 이미 통증이 있다는 말은 정상적인 체중 지지, 즉 체중을 잡아주는 근육이 이미 망가졌다는 뜻이기 때문에 근육이 망가질수록 급격히 체중이 틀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골반이나 다리 척추가 변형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허리나 골반에 통증이 있는 경우에는 골반 변형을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